빠바바바바밤. 아! 야, 여기서 맞으면 어떡하냐, 이 멍충아! 아, 너무 안일했는데? 자, 이번에는 요거. 와, 나쁘지 않아. 어? 개 좋은데? 어? 좋은데? 일단 Holy Shield. Dual. 좋아. 잠깐만, 조합 한 번만 볼게요. Mastery. Overload. Electro. Summon Mastery. Summon damage. Ghost하고, 오케이. 고스트. 이번에는 summon으로 가보자. Summon. Ghost. 어? 아, 얘 중요한데? 어차피 나중에 해도 돼. 고스트. 와, 이거, 이거 편한데? 이게 게이득일지도?
어, 자, Summon damage. 살살 녹는구만. 살살 녹아. 간다. 어, 자, 고스트. 어, 잠깐만. 나이스. 금방 죽였고. 다음 업그레이드 때 세 배짜리 사기를 쳐야 됩니다. 자, 어? 어? 이거 하면 게이드 아니야? 몇 배 되는 거야? 어? 잠깐만, 왜 약해진 거 같지? 뭐죠? 뭔가 약해진 느낌인데? 잠깐만요. 잠깐만. 야, 왜 약해진 느낌이냐? 이거 못 보냐, 이거? 자, 잠시만요. 뭐지? 데미지 올라야 되잖아. 어? 뭐지? 왜 데미지 안 오른 거 같죠? 아니요, 올랐나? 그냥 내 기분이 그런가요? 지금? 몰라, 아무튼 세. 센 거 같은데. 아니, 뭔가 약해졌는데 지금?
아니 얘네가 약해졌어. 이 고스트가 쏘는 투사체는 세졌는데 아닌가? 센가? 약해졌는데? 원래 저거 사십 데미지였는데 원래. 아니랴. 모르겠다. 자, 아직은 분위기 좋습니다. 그래, 기검 레인지. 이번에는 총을 안 쏘는 쪽으로 가야 돼. 왜냐면 총 쏴봐야 지금 데미지가 안 나. 겁나 약해. 음, 이게 이런 투사체에도 들어가는구나. 어, 되네 되네. 나이스. 프로스트 좋네. 죽여 저거 빨리. 어, 맞으면 안 돼요. 죽였고 여기서 summon. Summon 데미지 좋아. 그러면 얼마나 세졌어? 일단 셉니다. 아마도 굉장히 강력해요. 아니 근데 이상한 게 summon 데미지가 줄었어 지금. 확실히 분명히 줄었어. Dragon egg 간다.
이게 총을 안 쏘니까 또 움직임이 빠르단 말이야. 안 쏘는 상태니까. 아, 이거 마우스 방향으로 얘가 쏘는구나. 아, 확인. 저 고스트가, 유령이 그냥 아무데나 쏘는 데가 아니야. 쏘는 게 아니었네요. 마우스 가 있는 데를 쏘는 거구나. 고스트 좋은데? 그렇게 보니까. 좋아, 좋아. 이번 판 뭔가 무난하게 잘 흘러가고 있어. 약간 불안한 거는, 아니 저거 날아다니는 저 투사 뭐야 이거 칼들 어, 왜 데미지가 약해졌는지 모르겠어. 버그인 것 같아요. 걔네가 약해지면 안 되는데 약해졌어. 드래곤. 드래곤이 빨리 깨어나야 될 텐데요. 네. 렌즈? 렌즈 한번 써볼까? 투사체 반사하는 건데 의미가 있나 싶긴 한데.
자, 드래곤 나오기만 해봐라. 엄청 세질 거야. 어, 드래곤 나왔다. 데미지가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겠어요. 어, 아, 맞았다. 씨, 안돼. 살려주세요. 드래곤 거 데미지 보느라고. 어, 이거 하나 찍을까? 어, 이거 좋다. 리젠. 아! 잠깐만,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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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했어, 나? 어, 잠깐만. 뭐냐? 잠시만요. 체력. 체력 올려. 어씨, 방금 방금 안일 스택이 최고조로 쌓여가지고 왠지 모르겠는데 내가 이 여기 겉에 있는 이 렌즈를 몬스터한테 갖다 댔어. 그럼 안 됐는데. 음. 응? 왜 작아졌어 이거? 아.
아, 이 렌즈가 내가 이 렌즈 안으로 쏘면 세지네요. 어? 좋은데? 어, 데미지가 몇, 야, 데미지 막 천이백 나오는데 이거? 어, 뭐야? 저 방금 데미지 만, 만 넘게 나왔는데? 뭐지? 이게 맞나? 일단 이걸 찍어야 리젠을 찍을 수 있어. 리젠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안정성을 위해서. 지금 데미지는 저거 막 만 데미지 뜨고 막 이래서 괜찮을 것 같은데? 엄청 센데? 막 천오백. 뭐야? 어찌 된 일이요? 왜 이렇게 세? 어, 야, 보스 죽었어. 보스가 죽어버렸네. Haste. 이동속도 빠르면 좋지. 오호. 오호. 지금 굉장히 강력합니다. 헬로피스.
리젠을 좀 찍으면 좋겠네. 아니 막 데미지가 미쳤어. 저 투사체 거대한 거 봐. 아, 그래요? 이거 찍어야 되나? 안 찍으면 저거 안 나오나? Reroll. 리젠 하나 나왔으면 좋겠는데. 나오네. 네. 아, 야. 오오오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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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라다, 아니래, 아니래. 잠깐만요. 아니래, 지금. 너무 아니랬어, 방금. 뭔가 위험했어. 지금 체력을 다시 채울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. 리젠 왜 안 뜨냐? 리젠이 떠야 되는데. 어... 지금 뭐 아무리 데미지가 강력해도 현재 상태에서 세 대만 맞으면 죽는 거거든요. 긴장해야 돼 이거. 긴장을 풀 수 없는 게임이야. 어... 불 도트 스킬 마지막에 회복이에요? 불 도트? 아 그래요? 저 지금 요거 방금 봤어요? 데미지 몇 나온지? 만 오천 막 이래 데미지. 저 한 방에 이만.
어, 잠깐만, 잠깐만. 야, 보스? 보스 너 뒤졌어. 너 죽, 어, 끝났죠? 아무것도 못하죠? 보스가 나왔지만, 어, 뭐, 갔어요. 무브 스피드, 이동속도? 잠깐만, 이동속도, 이동속도. 이동속도 가자. 어, 이동속도 개빨라, 지금. 좋아. 엄청나. 아, 지금 이 조합이 총을 또 안 쏴요. 총을 안 쏘는 <laughs> 조합이라서, 어, 뭐, 이동 속도가 느려지질 않아. 이거 나무 부술 수 있는, 어, 부술 수 있네? 어, 나무 부숴야지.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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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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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래졌어, 지금. 지금 안일 스택 쌓였어. 와, 방금 죽을 뻔했죠? 안일 스택이 쌓였어요. 안일 스택을 좀 줄이, 줄이, 줄여야 됩니다, 지금. 굉장히, 어, 미쳐가지고 없는데? 걷기. 야, 이동속도 아주 편안한데 지금. 아, 뭐 글래야.
이게 뭐야? Increase bullet damage and move speed. Bullet damage 올리는 거는 진짜 의미가 없는데? 진짜 의미가 없어요. 왜냐면 총알을 안 쏴. Summon damage면 몰라도 bullet damage는 별로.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맞을 뻔했다. 아니, 이거 왜 안 떠? 잠깐만. 어? 잠깐만, 이거 해도 되겠는데? 근데 캐릭터 사이즈가 커진다고? 한번 먹어볼게요. 자이언트. 와, 젠장. 근데 어차피 지금 이동 속도는 빠른 상태라서 그냥 뭐 써도 괜찮을 정도인 것 같습니다. 이동 속도는 빨라. 지금 체력 여유 생겼죠? 어, 뭐야? 어, 잠깐만. 어, 어, 어. 어? 방금 좀 위험했어. 그래요? 아, 이제 좀 안일해도 될 것 같긴 한데. 아, 좀 안일해도 되지 않나 이제? 뭐 웬만해선 별일 없을 것 같던데. 어, 리젠. 구십 초마다 리젠 체력. 저걸 지금 먹는 게 의미가 있나? 음. 그래도 이거 몇 판 했다고 지금, 어? 어머, 이제 좀 깨네. 쉬엄쉬엄.
어. 뭐 없나? 아, 여기 힐이 있구나. 잠깐만, 이거 찍어봐. 여기서 나오는 투사체들이 불태우나? 어, 불태우네? 아닌가? 다른 건가? 안 태우나? 네. 지금 드래곤이 불을 쏘는 게 있어가지고 헷갈리네요. 에휴, 모르겠다. 보이지도 않네. 나무 없애. 어? 다크나이트는 뭐야? 와우. 와우. 많이 벌었어.